올리브영의 빅 세일 시작이 되었습니다. 복합성이나 수부지, 여드름 피부, 온가족템, 레티놀, 비타민C의 꿀조합 고심해가지고 골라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디렉터파이입니다. 자, 십이월 올리브영의 빅 세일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top of top이나 추천템 뽑았던 제품들 중에 이 시즌에 쓰면 너무 알뜰하게 살뜰하게 잘 쓸 수 있는 제품을 골라봤거든요. 이렇게 겨울이 되면 바람이 강해지고 공기 중에 수분이 날아가면서 피부의 평균의 수분도가 십 퍼센트 이상 낮아지는 그런 상태가 되는데 이걸 건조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분 장벽 잘 사용한 제품, 수분 증발 차단제가 중함량 이상 사용한 수분크림을 발라서 피부 자체에서 수분이 날아가는 걸 막아주는 게 좋습니다. 이게 저녁까지 촉촉함을 유지하려면 기초뿐 아니라 장벽 성분을 잘 사용한 이지 워시 베이스 제품을 바르는 것도 본질적인 건조증을 잡는 방법. 겨울철에 촉촉 성분과 효과 보는 템들 제가 select해서 정리해봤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Go go! 건조한 피부 탈출법 클렌징 쉬운 베이스입니다. 자외선이 파장대에 따라 되게 다양하게 구분이 되잖아요. 특히 삼백이십에서 사백 정도, 이 파장이 긴 게 자외선 A라서 창문으로 넘어서 들어온다. 집에 있어도 창문 옆에 있으면 발라야 된다 선크림을 말씀드렸던 이유가 요거예요. 이 두 가지 파장이 광노화를 일으키거든요. 건조함이 적고 장벽 진정 성분도 잘 사용해서 피부 보호해주는 선크림이 있어요. 큐어 아쿠아 마일드 그린 선크림, 뭐 남녀노소 다 바를 수 있는 그런 선크림이에요. 알로에 베라 잎즙 사십이 퍼센트에 무기자차는 only zinc oxide, cooling 진정은 false apple mint 잎 추출물, 녹차 추출물, 타임잎 추출물로 살짝 쿨링 효과가 있어서 겨울철에도 히터 때문에 더워지잖아요. 막 빨개지고 그런 분들한테 사용하기 괜찮아요. 베타글루칸과 세라마이드 엠피가 있어서 장벽도 보호를 해줍니다. 어느 정도. 되게 촉촉하고 부드럽게 잘 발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일 차 클렌징으로 쉽게 지워집니다. 그래서 클렌징 폼으로도 지워질 정도의 세정력이라 전 너무너무 이런 제품들을 좋아해요. 이렇게 tone-up이 되는 선크림이 싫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럼 유기자차를 제가 추천을 드리는데 산호 유해 우려 성분이 없고요. 실리콘 오일을 빼고 자차 성분 분해를 되게 잘 하면서 사용감 잡는 게 선크림에서 쉬운 일 아니라는 건 이제 오랜 구독자님들 잘 아실 텐데, 냄새가 난다 이런 후기를 적어주신 분도 있는데 이게 원료 자체의 향이지 뭐 변질이 됐다거나 제품 자체에 손상이 있는 건 전혀 아닙니다. 유기자차의 오일 시카판테놀, 판테놀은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려고 했고요. 어떤 쿠션, 어떤 파데 바르기 전에 선크림 유기자차 바르면 프라이머처럼 화장 궁합이 너무 좋아서 매번 테스트할 때마다 바르는 선크림입니다. 유기자차가 워낙 촉촉하니까 U존 같은데 건조한데 바르고 T존은 무기자차를 바른다. 이게 나눠서 섞어 쓰시는 것도 괜찮아요. 십 개월 후에 제가 에스피에프 피에이 지수 떨어지는지 임상 측정해가지고 보여드렸죠. 번들거림이 적고 건성 수부지 복합성 피부가 우선 추천이고요. 뭐 지성 수부지 분들도 겨울철에 너무 건조해 이러면 매트 파데 바르시기 전에 사용하시면 수분 지속력 도움 받으실 거예요. 다음에는 환절기 겨울철에 주구장창 쓰는 쿠션입니다. 미샤 글로우 레이어링 쿠션이죠. 자극을 줄 수 있는 성분은 최대한 배제했습니다. 특히 퍼프는 웬만한 쿠션 파데 잘 안 먹는 게 있으면 이 퍼프로 두드리면 파파박 잘 먹더라고요. 혼합자차에 오일, 발효 성분을 넣었고요. 착붙이, 미백주름 개선 기능성 이런 성분 구성이에요. 보랏빛 앰플 아시죠? 미샤의 핵심이 발효라서 그런 성분들이 들어가면 하루 종일 바르는 동안은 피부를 좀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너무 두껍거나 너무 얇지 않은 제형을 만들려고 혼합자차를 썼거든요. 색상은 네 가지인데 가급적 상아빛에 맞추려고 노력을 한 발색이고 무기 유기자차 선크림 화장궁합이 좋고요. 다섯 시간 지나서 그냥 퍼프로 도도도도 두들기면 수정 화장 편하고 건성 복합성 수부지 피부, 건조함 느끼는 피부한테 추천드리고요. 노화 고민 피부도 추천드립니다. 다음 베이스 끝났잖아요. 건조 탈출하려면 적당한 각질 제거에 촉촉 클렌징을 사용하는 거죠. 바이오더마의 센시비오 미셀라 클렌징 오일인데 테스트를 하는데 첫 느낌에 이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던 제품이에요. 오일의 계면활성제, 광안정제, 산화방지제. 유채씨 오일은 식물성 오일 중에서 불포화 지방산이 함량이 높아요. 항산화 기능 좋고 윤활성이 좋아서 마사지하기 되게 편한데 선크림 파데 잘 지워지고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도 적당히 지워져요. 건성 피부, 복합성 피부 우선 추천이고 수부지 지성 피부도 겨울철에 막 너무 건조해요 이런 분들은 쓸만해요. 클렌징 밤이랑 로션도 테스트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정말 로션이랑 밤은 많이 남더라고요. 무조건 이 차 클렌징을 폼으로 해줘야 돼요. 에스네이처의 아쿠아라이스 약산성 클렌징 폼이거든요. 아미노산계 음이온 계면활성제 되게 잘 썼어요. 클렌징 폼 치고는 글리세린이나 솔비톨 같은 수상 보습제도 잘 써서 이렇게 놔둬도 막 조여지고 당김 이런 게 없더라고요. 저자극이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이고 세정력이 아주 강하진 않아서 이 차 클렌징을 하거나 아침 세안용으로 쓰시기에 딱 좋아요. 그리고 남녀노소, 뭐 아이부터 임산부 다 쓸 수 있는 온가족템. 이렇게 이 차 클렌징을 클렌징 폼으로 하는 분들도 있고 잔여감이 많이 남지 않는 경우에 저는 패드로 하거든요. 그때 쓰는 패드가 요거예요. 듀이트리 에이씨 컨트롤 이엑스 딥그림 카밍 패드. 오일로 지운 다음에 이제 패드로 저는 하거든요. 패드로 눌러줍니다. 그렇게 눌러주면 남아있던 뭐 잔여물은 싹 다 잘 지워져요. 모공 속이나 결에 남아있는 거. 진정으로 병풀 추출물이랑 알란토인 되게 잘 썼고요. 가벼운 피지각질 제거 성분, 파파이나 흰버드나무 추출물 쓴 것도 좋았고, 열감이 있거나 여드름 피부가 사계절 쓰기 좋고, 양면 패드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드름 뭐 이런 거 없어도 열감 또는 이 차 클렌징으로 쓰기 좋았어요. 건조 탈출 솔루션, 수분 보충을 하기 위한 기초템입니다. 그래서 일단 토너, 큐어 알로에 워터 젤리 토너.
이렇게 큰 거를 쓰면서 제가 제일 좋았던 게 뭐냐면, 저는 얼굴부터 전신에 같이 쓰거든요. 토너를 바르고 나서 그다음 바디로션을 바르는 루틴을 하고 있습니다. 진정과 영양 성분이 풍부한 알로에베라 잎즙 베이스에다가 글루코노락톤 파하로 소량 사용해서 가벼운 각질 제거를 해주고, 아미노산 유도체인 ectoin을 사용해서 수분 지속력이 그나마 오일 안 쓰고도 좀 오래 지속되게 만들어주는 그런 배합입니다. 물 제형으로 진정, 저자극, 각질 제거해주는 토너라고 보시면 되고, 복합성이나 수부지, 여드름 피부, 뭐 피부결 정돈용으로 쓰긴 좋습니다. 토너로 이렇게 레이어링을 해서 속건조를 좀 채웠단 말이에요. 빨리 이제 수분증발 차단제를 딱 발라줘야 돼요. 그래야 지속력이 높아지니까. 제가 탑 오브 탑에서 뽑은 제품이 유세린 히아루론 나이트 크림. 요거는 노화 고민되는 피부에 추천하는 수분크림입니다. 소야 사포닌이 주름 개선 기능성으로 히아루론산과 콩배아 추출물을 복합 formulation으로 해서 유세린에서 만든 성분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진정으로 판테놀을 삼 퍼센트 사용했는데 딱 좋아요. 삼 퍼센트. 여덟 시간 후에 십 정도의 수분 지속력을 유지하면 뭐 수부지 복합성 지성분들이 쓰기 나쁘지 않고요. 노화 고민 피부 추천. 자, 그러면 이제 지성은 못 쓰냐? 에센허브 티트리 soothing and calming 크림. 티트리 성분의 기능으로는 미백이라든지 항산화 성분 이런 걸로 지성이나 여드름 피부가 쓰기 괜찮은 그런 성분입니다. 티트리는 백 퍼센트 요거를 추천했었는데 섞어 쓰세요 했지만 함량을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서 트러블이 나거나 뒤집어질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지표 성분들을 잘 사용한 수분크림을 쓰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티트리의 총 사용 함량은 칠 퍼센트 정도 되는데 티트리 잎수를 사십팔 점 구칠오 피피엠 약 사 점 팔 퍼센트, 티트리 잎 오일은 백 피피엠, 거기다 포터피네올이라는 성분이거든요. 요게 제대로 들어가야 좋은 티트리 성분인데 또 추가로 사용을 한 거죠. 여기에 병풀 추출물과 마데카소사이드까지 소량이긴 하지만 boosting을 해주고 있습니다. 흰색의 젤 제형이잖아요. 쫀쫀 탱글이에요. 이거 마스크팩인가 이런 느낌이라 쿨링감과 수분감이 높고 다섯 시간 후에 이십, 여덟 시간 후에도 이십이에요. 이 정도면 중상 정도의 수분 유지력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건성이 환절기 겨울에 하나만 바르기엔 살짝 건조할 수는 있어요. 유수분감이 적절히 비율이 잘 어우러진 수분크림이라 편하게 쓸 수 있고, 양을 많이 쓰는 거랑 적게 쓰는 게 확연히 차이가 있고 효과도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말씀드릴게요. 어떻게 쓰냐면 아침에는 얇게 써요. 얇은 젤 코팅이 되면서 밀림 없이 화장구가 예쁘게 되고 결 커버를 잘 만들어 주더라고요. 밤에는 두 배, 수면팩처럼. 그러면 이게 도톰하게 만들어 버려요. 그러니까 두툼해져 가지고 막을 확 만들어서 마치 마스크팩을 하고 자는 느낌? 그래서 아침에 엄청 촉촉해질 수 있어요. 겨울철에 민감해진 수부지 복합성 피부를 우선 추천드려요. 환절기에 바르면 피부결 또 광택감 되게 좋습니다.
건조 탈출 솔루션, 이제 속건조 해소템입니다. 이번에는 토너랑 수분크림 전에 끼워 넣는 보충템이에요. 이지엔트리의 초저분자 히알루론산 세럼이에요. 수분 공급을 해수로 일 번에 있죠. 사십이 퍼센트를 썼고 뭐 미네랄, 각종 마그네슘, 칼륨, 칼슘 성분이 풍부합니다. 수분 장벽으로는 십사 중 히알루론산을 사 점 일 퍼센트 되게 잘 사용했어요. 고분자에서 저분자로 내려가면서 피부 흡수율이 더 증가하고 더 잘 들어간다. 뭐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나눠서 쓰는 거죠. 피부 측정해봤더니 바르자마자 수분도 팔십에 여덟 시간 지나도 이십 정도 유지를 했는데 이 정도면 <laughs> 수분크림 정도의 수분 지속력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물 같은데 오일 한 방울도 없이. 속건조 많이 느끼시는 분들은 요거를 중간에 추가하시면 보습력이 몇 배가 올라갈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보충템이 마스크팩이에요. 오일이 수분 증발 차단제로 밀폐력을 준다면 얘는 마스크 시트가 밀폐력을 주는데 훨씬 더 이 뭐 진정이나 장벽이나 수분 성분들이 더 피부에 좀 빠르게 흡수되는 게 있어요. 자주보단 주 이, 삼 회 대충 얹혀놓으면 안 돼요. 막 들떠 있고 이러면 밀폐력이 떨어지니까 손으로 쫙쫙 밀어서 가운데부터 이렇게 손으로 밀어주잖아요. 기포 같은 거. 그러면은 안 생기게 붙일 수 있어요. 디파가 겨울에 피부 열 오를 때 붉은기 생기거든요. 너무 좋아하는 마스크팩입니다. 에스네이처의 슈퍼 아쿠아겔 오아시스 앰플 마스크인데 오일 들어있으면 트러블 나는 여드름 피부, 지성 수부지들이 쓰기에 괜찮은 마스크팩입니다. 셀룰로스 시트거든요. 제가 리뷰한 제품 중에 가장 얇아요. 수분을 히아루론산 팔 종으로 잡았고 진정은 베타인, 알란토인, 탄력 boosting을 콜라겐 펩타이드도 사용해서 이거는 얼굴에 올리면 제형 자체가 젤화되어 있는 느낌으로 이렇게 있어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수분 지속력이. 피부결이 보드라워지는 효과도 좋았고 민감 피부, 건성 복합성, 피부 타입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는 마스크팩. 그래서 이런 크림 마스크만 하나에 삼천 원이니까 평소에 사긴 좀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일 때 몇 개 이렇게 딱 쟁여가지고 쓰시면 좋습니다. 근데 너무 많이 쟁이면 기능이 떨어질 수 있으므로 이게 빨리 빠져나가거든요. 기능성 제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일단 레티놀, 비타민C의 꿀조합. 댓글에 보니까 아우, 되게 비타민C 함량 낮은 거 막 영 점 이 퍼센트도 뽑으셨더라고요. 뭐 이랬는데 강도가 낮은 입문자템도 있어야 되고요. 강도가 높은 중함량, 고함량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저, 중, 고에 맞춰서 함량에 따라서 top을 뽑고 있거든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공 주변에 있는 잡티들, 이런 거 고민인 피부가 비타민C 입문자가 쓸 수 있는 게 바로 이니스프리 비타C 그린티 엔자임 잡티 토닝 세럼이에요. 비타민C 유도체로 에틸 ascorbic acid를 썼고 거기다가 진정장벽 성분도 잘 써서 제가 입문자 템으로 소개를 했는데요. 자극을 최소화해서 결개선과 피지 조절을 통해서 트러블도 예방하고 이 모공 주변에 피지와 자외선으로 인해서 생기는 갈색 반점들, 이런 것들을 좀 예방할 수 있는 제품이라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사계절 내내 쓰기 괜찮은 유분과 수분 밸런스가 좋고 미백 트러블 예방하고 싶은 분들이 만족할 만한 제품이에요. 그 다음 비타민C 제품 중에 넘버즈인 오 번 글루타치온C 흔적 앰플인데 월귤 추출물 육십 퍼센트에 나이아신아마이드 오 퍼센트, 또 tranexamic acid 사 퍼센트를 썼어요. 이게 다 조합이 됐을 때 비로소 비타민C의 본질적인 기능인 미백, 색소 침착 개선의 효과가 높아지기 때문에 제가 top으로 뽑은 겁니다. 일단 나이아신아마이드는 이 퍼센트보다는 오 퍼센트가 색소 침착 개선에는 더 좋고, tranexamic acid와 같이 붙으면 일단 이 멜라닌이 생성되는 걸 예방하면서 피부 각질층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이동을 좀 막아주거든요. 육 점 사육의 미산성이라 데일리 쓰기에 괜찮은 제품이에요. 비타민C 고함량 아니라서 아침 저녁 편하게 바를 수 있어요. 자외선으로 인한 색소 침착, 톤 개선에 추천드리고요. 건성 복합성 피부 추천입니다. 고함량으로 가서 업그레이드템을 추천을 드리려고 해요. 코스알엑스의 더 레티놀 영 점 일 크림이에요. 레티놀 중강도 영 점 일 퍼센트, 꽤 함량이 높은 겁니다. 비타민C 소량, 주름 개선 기능성 아데노신 사용했습니다. 토코페릴 아세테이트, 토코트라이에놀, 토코페롤 이 세 개를 같이 쫙 삼형제를 써가지고 제형 보호도 하고 피부도 덜 노화되게 만들어주는 성분이기도 하거든요. 당근 추출물과 베타카로틴, 비타민 A, 천연 비타민 A죠. 얘가 크림 제형임에도 불구하고 즉각적인 피지 감소 효과도 있고요. 따가운 분들은 스팟에만 바르면 돼요. 탄력 고민 피부 추천드립니다. 건조 피부 탈출 솔루션으로 top to toe 관리템입니다. 먼저 육, 칠 개월 동안 저의 속눈썹과 요 눈썹을 보호해주는 제품, 에뛰드 파워래쉬 속눈썹 영양제. 카페인 일 퍼센트 사용했어요. 에뛰드는. 거기다 바이오틴. 카페인 성분이 뭐가 좋냐면 항산화제예요. 그래서 광노화를 늦춰준다. 그리고 뭐 판테놀과 나이아신아마이드 이런 게 속눈썹 영양에 도움을 주고요. 녹차수는 눈 자극을 유발하지 않으면서도 속눈썹 성장에 좋은 영향을 끼친다 라고 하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눈물과 유사한 피에이치 칠 점 영이거든요. 산성 아미노산에 속하는 glutamic acid로 산도 조절을 하고 있어요. 눈에 쓰는 영양제라서 눈에 관련된 네 가지 테스트를 진행했거든요. 이 점 오 밀리미터의 미니볼이잖아요. 소량 발라서 뭐 뭉침이나 가루 떨어지는 건 없었고, 속눈썹이 얇아서 잘 끊어지는 분이 테스트했을 때는 한 달 정도 바르니까 속눈썹이 두꺼워지고 튼튼해졌고, 특히 마스카라 할 때 다르다고 했어요. 느낌이 다르네? 잦은 속눈썹 펌으로 손상된 속눈썹 님이 사용했을 때는 약간 길이가 더 빨리 자라나는 느낌이 들었다 해서 진짜 사진으로 보면 한 달 전보다는 길이가 좀 길긴 하더라고요. 눈시림 없이 잘 바르려면 입구에서 양 조절하고 눈을 감고 위쪽 아이라인 그리듯이 발라주고 underline에 바르고 아이래쉬에 찍듯이 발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바디 쪽은 촉촉한 body wash 추천. 이게 마일드한 계면활성제를 쓴 제품이겠죠? 더마비의 세라엠디 리페어 크림워시거든요. 계면활성제를 음이온성, 양쪽성 두 가지를 써서 세정력도 좋고요. 컨디셔닝 성분과 시어버터랑 포도씨 오일까지 썼어요. 아주 촉촉해요. 그래서 진정 장벽 성분도 판테놀, 뭐 세라마이드 엠피, 더마비의 합성 장벽 성분도 잘 사용했습니다. 이거는 크리미하게 거품도 잘 나고 피에이치도 미산성인 촉촉 저자극 바디워시고요. 건성 복합성 민감 피부 사용 추천이고 아이부터 임산부 어른까지 온 가족이 쓸 수 있는 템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디로션인데 비판톨의 데일리 바디로션. 자, 이 친구는 뭔가 슴슴한 듯이 마일드하면서 어, 성분을 되게 촘촘하게 잘 썼다 이런 느낌이랄까? 판테놀이 일단 고함량이잖아요. 바디로션의 판테놀 고함량 아름답지 않습니까? 묽은 로션같이 발리는 크림? 엄청 꾸덕하진 않은 사용감이에요. 수분 지속력도 좋으면서 끈적임이 적은 편이에요. 건성 피부는 얼굴부터 몸까지 다 쓸 수 있는 올인원템이고 아이부터 어른까지 온가족 추천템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트리트먼트. 제가 좀 좋아하는 타입은 실리콘 오일이 없이 그냥 두피부터 모발까지 한 번에 다 하는 그런 팩 타입을 좋아해요. 가을, 겨울이 되면 두피 속에 있는 영양 성분이 빨리 빠져나가서 푸석푸석해지는 게 심해지거든요. 그런 상태인데 단순히 에센스만 바르기보다는 트리트먼트로 팩을 해주듯이 해줬을 때 좀 모발의 영양감, 수분감 이런 게 좀 좋았고 덜 빠져나가는 느낌이 들어서 수분크림 역할을 트리트먼트가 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라보에이치의 탈모 증상 완화 scalp 캡슐 트리트먼트인데 천연 오일에 양이온 계면활성제가 비교적 함량이 좀 낮고요. 영양 성분도 잘 사용을 했어요. 크림 제형의 워시 트리트먼트예요. 실리콘 프리지만 모발의 엉킴 개선, 모발의 부드러워짐 이런 게 되게 만족했던 제품이고 건성 중복합성 두피 추천. 자, 여기까지 오랫동안 사용한 제품들 중에 고심해가지고 골라왔습니다. 세일이니까 딱 선택 잘 하셔서 겨울철에도 촉촉한 피부, 좋은 피부 유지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전 다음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빠밤.